자, 원아웃 주자 일 루 상태에서 송성문 선수입니다. 원앤원의 카운트. 오른쪽으로 갑니다. 계속해서 뻗어갑니다.
어, 굉장히 높이 떴는데요.
담장 쪽으로 워닝 트랙 근처에서 넘어갑니다. 송성문 투런포. 최근에 뜨거운 타격감을 그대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시즌 오 호. 투아웃 주자 이 루와 일 루에서 팔 번 타자 송성문 오늘 홈런 하나 기록하고 있습니다. 변화구를 타격 오른쪽으로 갑니다.
어, 이것도 굉장히 크게 가는데요.
우익수 뒤로 우익수 수비 포기, 타구는 담장 밖으로 넘어갑니다. 오늘 경기 멀티 홈런 송성문. 송성문의 석점포가 터지면서 스코어 십일 대 칠. 개인 통산 첫 번째 멀티 홈런을 오늘 경기 달성하고 있습니다.